사람이 일생을 삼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초년, 중년, 말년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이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다, 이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었다, 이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디서 결론 짓냐면 말년에 가서 평가를 합니다. 초년, 중년은 내 마음대로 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봤습니다. 근데 말년이 되면 다릅니다. 사람이 인생 노년이 되면 기력은 쇠하여지고 몸은 점점 약해져서 질병이 찾아옵니다. 그나마 모아두었던 재물은 점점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나를 외면합니다. 가족들조차도 불가피 나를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요양원에 부모님 갖다 눕혀놓으면 처음에는 열심히 다니던 사람들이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면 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왜 빨리 죽지 않지? 그것은 너나 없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수없이 많습니다. 수많은 재산 다 물려줬습니다. 그런데 가족들조차도 내가 몸이 망가지고 나이가 점점 들수록 사람은 고령이 되면 사람들은 환영하지 않습니다. 천대시합니다. 무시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분들 가운데 당신은 말년이 어떠한 모습입니까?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대다수가 나는 행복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답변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성경에 소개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인생을 거꾸로 가는 사람입니다. 초년, 중년까지는 고난이란 고난은 다 겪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말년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이 사람이 죽었을 때 칠십 일 동안 이 사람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면서 통곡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 한 사람을 소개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을까요? 전혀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소개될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 이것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오늘 이 말씀으로 받는 여러분들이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합니다.
야곱을 소개합니다. 전 성경에서 인생 말년에 야곱 같은 축복을 받은 사람은 없습니다. 단언코 이 사람은 엄청난, 미리 말씀드립니다. 백삼십 년 동안 이 사람은 환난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백사십칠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십칠 년 동안은 화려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누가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사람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접근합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곱이 하는 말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 동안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고난이 아닙니다. 험난이라 하지 않습니다. 험악하다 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백삼십 년 동안 그는 그렇게 살아왔다고 고백을 합니다. 백삼십 년 동안 이 사람에게 어떤 험악한 일이 있었을까요? 일반 사람은 감히 상상하지 못하는 일을 겪게 됩니다. 첫 번째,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친형제 한 사람, 친형인 에서가 이 야곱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성경 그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야곱을 죽이리라. 야곱은 이 사실을 알고 도망을 쳤습니다. 형제에게 위협을 받아서 도망을 친 이 야곱은 이로부터 이십 년 동안 형 에서가 자신을 죽일 것이라는 이 두려움과 불안과 위협 속에 그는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무려 이십 년이었습니다. 이십 년 지난 후에 에서와 야곱은 다시 만나게 되었고 화해를 하게 됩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이 사람은 형제가 자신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소개합니다. 장인 라반이 이 사위 야곱을 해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해할 능력이 내게 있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 아닌 장인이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장인이 사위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친형이 자신을 죽이려고 했고 사위 되는 자신을 장인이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사람 백삼십 년 동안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고 고백하는 그 내용 가운데 창세기 삼십사 장 이 절 말씀에는 외동딸 디나가 백주의 대낮에 세겜이라는 남자한테 강제로 끌려 들어가서 겁탈을 당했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충격을 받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이 사람은 숨이 멎을 것 같은 이런 처절한, 겪지 말아야 될 상상 못하는 이런 처참한 모습을 눈앞에서 딸이 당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 누이 동생 디나가 겁탈당한 것을 알고 복수를 하기 위해서 오빠 두 사람이 시몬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가서 세겜의 남자를 죽였습니다. 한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성경은 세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남자를 다 죽였습니다. 큰 충격을 야곱은 받게 됩니다. 아들들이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부족해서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 시몬 레위가 세겜 남자들을 다 죽이고 난 후에 이 세겜에 있던 모든 재물을 성경은 빼앗아갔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그의 자녀와 그 아내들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납치범들입니다. 지금 야곱 눈앞에 전개되는 이 상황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세겜 주변에 있던 많은 부족들이 있었습니다. 이 부족들이 이 야곱 가족을 몰살을 시키기 위해서 사방에서 몰려들어왔습니다. 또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이어서 터진 사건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큰아들 루벤이 바로 야곱 이 사람 아버지의 부인 가운데 빌하라는 여인을 겁탈을 하게 됩니다. 동침을 했다고 성경은 기록됩니다. 아버지의 부인을 아들이 동침했습니다. 야곱 눈앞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자식들 때문에 심장은 갈기갈기, 마음은 다 찢어질 때 찢어졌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사건은 전체가 아들들 가운데 유일하게 사랑했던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요셉이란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형들에게 심부름을 보냈는데 이 아들이 행방불명이 되어버렸습니다. 바로 그 형제들 열 명이 이 요셉을 노예 상인에게 은 이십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버지한테 가서 하는 말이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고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때 야곱은 통곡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백삼십 년 동안에 야곱은 고백하기를 내 나이 백삼십 년 동안 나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경제적인 기근이 왔는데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는 기근이 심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흉악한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먹을 거리가 없습니다. 이곳이 어디냐면 사막입니다. 이 백삼십 년 세월 험악한 시간을 그는 초년, 중년을 다 지났습니다. 이제 그의 나이는 십칠 년이 남았습니다. 말년이 남았는데 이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져 버리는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성경 말씀은 야곱 이야기가 시작되는 창세기 이십오 장부터 백삼십 년이 되는 창세기 사십오 장까지 계속되는 내용은 하루도 편할 날이 없습니다. 자식 때문에 근심하고 자식 때문에 환난은 계속되고 먹을 거리는 없고 점점 나이는 들어가는데 늘 천대받고 멸시받던 이 사람에게 놀라운 일이 창세기 사십육 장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까지 이 사건을 보게 되면 야곱은 말년에 화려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당신의 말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누가 질문한다면 나는 행복한 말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고백하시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야곱의 모습이 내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해주셔야 됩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이 사람의 나이에 관해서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팔 절에 그의 나이는 백사십칠 세까지 그는 살게 됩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람이 인생을 사는 동안에 처음에는 잘 나갑니다. 초년, 중년까지는 탄탄대로를 달려갑니다. 그런데 말년에 가서 비참하게 인생에 꼬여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야곱 같은 사람은 바로 어떤 사람입니까? 욥기서 팔 장 칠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갈수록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야곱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오늘 성경 말씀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야곱 이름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일 절에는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브엘세바에 이르러, 성경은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이렇게 기록됩니다.
왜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을 할까요? 그런데 일 절에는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데 창세기 사십육 장 이 절에 와서는 하나님이 이 야곱 이름을 이렇게 부르십니다. 야곱아, 야곱아. 다정하게 부르시는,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야곱이라 부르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얍복나루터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이름을 바꿔주신 이름입니다. 네가 나를 이겼다, 이겼다는 뜻입니다. 근데 브엘세바에 오는데 왜 이스라엘 이름 부를까요? 야곱이란 말은 발 뒤꿈치 잡은 자. 이 사람은 본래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인생이 버러지 같았습니다. 지렁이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이스라엘이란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브엘세바에 왔습니다. 왜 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러 왔습니다. 그 제사가 예배입니다. 지금 야곱 상황이 무슨 상황이냐면 창세기 사십육 장에 하나님 앞에 브엘세바에 와서 희생 제사를 드릴 때 이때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십삼 년이 넘도록 행방불명이 되었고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이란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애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이며 가장 잘 사는 나라에, 가장 큰 나라에, 막강한 애굽이라는 나라의 국무총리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사람 한시도 지체하지 않고 달려가야 됩니다. 보고 싶은 아들, 내 죽기 전에 봐야지. 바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몇 명이냐면 브엘세바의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 브엘세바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던 이때에 가족들이 성경에 이렇게 강조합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이십육 절에 며느리들 외에 육십육 명이라 했습니다. 여기는 어린아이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이 많은 노인도 있을 것입니다. 며느리들까지 합치면 약 칠십 명이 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곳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왜 왔습니까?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지금 가장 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십삼 년 넘도록 행방불명이 되었던, 죽은 줄로만 알았던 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 들었는데, 국무총리 됐다는데 빨리 가야 합니다. 그런데 가질 않아요. 어디로 갑니까? 예배드리러 갑니다. 우리 모습은 어떻습니까? 집에 조금만 좋은 일이 있다고 무슨 행사만 있으면 예배 팽개쳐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전 성경에 야곱을 통해서 가장 크게 감동받았던 사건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야곱의 가장 하나님께 큰 감동을 드렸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던 그 사건이 오늘 소개됩니다. 우리는 무슨 집에 그 일도 중요합니다. 대소사가 있으면 주일 예배 빼먹어버립니다.
야곱 상황은 이보다도 몇백 배 더 상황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우리 가정에 생사를 알지 못했던 내 자녀가 십삼 년이 지나서 생사의 소식을 들었다면 빨리 갑니다. 만사 제쳐놓고 갑니다. 예배가 무슨 소용이 있는가? 빨리 갑니다. 그리고 지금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 기근이 심했습니다. 입에 풀칠 못합니다. 그런데 가족들 살리기 위해서 빨리 애굽 갑니다. 애굽에 가장 잘 사는 나라입니다. 그것도 아들이 국무총리가 됐다는데 빨리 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브엘세바로 왔습니다. 소개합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야곱이 살던 지역에서 얼마나 될까요? 성경 말씀을 참고로 소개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십칠 절에는 야곱이 살던 곳이 그 아버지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 지역입니다. 헤브론이라는 곳입니다. 야곱이 이곳에서 거주했다 했습니다. 이곳에 살았는데 헤브론에서 브엘세바까지가 거리가 얼마냐면 직선거리로 약 사십삼 킬로미터입니다. 이곳은 사막입니다. 그 당시에는 기계를 이용하는 교통수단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야곱 나이가 몇 살입니까? 백삼십 세입니다. 가족 며느리들까지 합쳐서 약 칠십 명을 데리고 갑니다. 가다 죽을 수 있습니다. 이 지열이 사십 도가 넘습니다. 모래바닥에 발이 푹푹 빠집니다. 그런데 왜 갈까요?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 머릿속에는 내 아들도 중요하고 우리 식구들 지금 굶고 있는데 빨리 무엇을 먹여야 되는데 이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셨어요. 이러한 사람이 성경에 별로 없습니다. 야곱 그동안 백삼십 년 동안 수많은 환난을 겪었지만 전부 하나님 도움 가운데서 살아왔는데 자기 스스로가 이 브엘세바를 찾아와서 혼자 온 것이 아니라 전 가족을 다 데리고 왔는데 여기 와서 예배 드리러 왔다는 것입니다. 사십삼 킬로미터. 지금 상황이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십 분, 이십 분이면 평소에 교회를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지 않습니다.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아십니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지금 현대 문명은 무엇을 만들어내었습니까? 대단히 살아가기가 편합니다. 리모컨 하나만 누르면 모든 전자기기가 작동이 다 됩니다.
예배조차 이렇게 말합니다. 시대가 달라졌으니 예배 문화도 달라져야 된다고. 하나님 앞에 큰 죄 짓는 것입니다. 시대에 따라서 예배가 달라집니까? 성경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변함이 없다. 예배는 오직 성령, 오직 기도, 오직 말씀, 오직 찬송입니다. 이것을 변질시킬 수가 없어요. 그런데 대면 예배가 시작되면 기계 앞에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브엘세바로 걸어오는 약 칠십 명의 가족을 거느리고 백삼십 세 된 야곱이 사십삼 킬로미터를 걸어 걸어오면서 죽을 수가 있는데 왜 그게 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왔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결정적으로 공식적으로 야곱의 성경에 나타나는 공식적인 예배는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완전히 인생 역전이 되게 만듭니다. 하나님 뒤집어 버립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부터 오십 장까지 야곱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단 한 번도 그렇게 자식들 때문에 마음을 놓지 못했던 그가 자식 문제가 다 사라지고 가난 문제가 없어져 버리고 질병이 오지 않고 건강 장수의 복을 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떠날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않던 애굽 사람이 야곱 죽을 때에 칠십 일 동안 이 야곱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곡을 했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칠십 일 동안 통곡을 했던 바로 그 사람이 야곱입니다. 가장 화려한 인생 소개합니다. 왜 브엘세바일까요? 이 브엘세바 제단이 있습니다. 예배 제단인데 어떤 유래를 가지고 있습니까? 야곱에게는 삼 대의 믿음을 얘기한다면 아버지 이삭이 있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브엘세바 이곳에서 예배드렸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섬겼던 자리예요. 그런데 그 아들 이삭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 바로 브엘세바 아버지가 예배드렸던 자리에서 예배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의 하는 말씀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여기서 아버지 얘기를 해요. 아버지는 세상 떠나고 없는데 아들이 예배드린 자리가 하나님은 누구를 생각하시냐? 너 아버지가 여기서 예배드린 거 내가 기억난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본문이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 브엘세바에서 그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이 절에 야곱아 야곱아 하나님 부르세요. 그러면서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한지 아십니까? 나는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이상하잖아요. 아들이 예배드렸더니, 그 자리에 예배드렸더니 하나님이 나는 너 아버지 하나님이야. 이삭이 예배드렸더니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야. 삼 대가 한 제단에서 같이 예배드렸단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한 교회에서 삼 대가 예배드립니다. 손자가 나와서 그 장소에서 예배 드렸더니 하나님 뭐런지 아세요? 나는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야. 네 아버지가 그 자리에서 기도했어. 너 아버지 생각난다. 너 아버지가 그 교회에서 나한테 예배 드렸던 기억난다. 너 아버지가 거기서 나 섬긴 거 기억해. 너도 그 자리에 와 있구나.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꼭 아들이 엎드릴 때 예배 드린 장소에서 꼭 하나님 말씀합니다. 나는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다. 삼 대가 믿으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삼 대만 잘 믿어버리면 발등에 불 떨어지는 일이 없다. 그런 말 해요. 대충대충 하나님 예배 드린 거 기뻐하실 것 같습니까? 우리 하나님 전능하세요. 무서운 분이세요. 불꽃 같습니다. 교회는 많은 숫자가 있지만 내가 진실로 찾는 자가 보이지 않는다 말씀하세요. 예배는 모든 신앙이 총결산하는 자리입니다. 여기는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고 찬송이 있고 믿음이 있어요. 성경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야곱은 그 일생이 대표적인 사건 세 가지를 보게 되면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 보면 이 사람 문제 만나면 꼭 교회로 와요. 그 베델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딴 데서는 말씀 안 하시던 하나님이 베델에 왔을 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마. 이 사람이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는 아들들한테 환난이 닥쳐왔을 때에 몰살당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야곱아 일어나 베델로 올라오너라. 이 베델은 하나님 집입니다. 올라갔더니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면을 다 막아주셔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게 하셨더라. 아버지가 예배 드렸더니, 아버지가 교회 중심 되었더니 자식들한테 오는 문제가 다 막아져 버려요. 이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이제 야곱의 애굽 생활 십칠 년 어떤 모습이었냐면 자식들 문제는 하나도 없이 다 사라지고 백삼십 년 동안 겪었던 문제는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에서 성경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사십칠 세로 그가 세상을 떠날 때에 그의 신앙의 모습을 신구약에 한 군데씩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삼 절 말씀 보게 되면 야곱은 죽을 때에 발을 침상에 모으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죽었습니다. 숨졌다 했습니다. 여기서 발을 침상에 모은다는 말은 유대의 관습은 사람이 죽을 때 발을 침상에 모으는 것은, 한나로 모으는 것은 예배입니다. 그럼 마지막 죽을 때 예배드리면서 죽었습니다. 이 사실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신약은 야곱은 죽을 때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경배하며, 그 기력이 없는데 지팡이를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죽었습니다. 이 야곱이 애굽에서 어떤 일이 있나요? 장사를 지낼 때에 창세기 오십 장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애굽 사람들이 야곱의 죽음을 애도하여 칠십 일 동안 곡을 했습니다. 통곡을 합니다. 화려한 인생을 말년에 그는 살고 갑니다. 그가 살았던 곳은 애굽에서 와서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 고센 땅입니다. 이 고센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후손들에게 훗날에 출애굽 시대가 왔을 때 어떤 축복이 옵니까? 창세기 말씀이 끝나고 출애굽기 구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고센 땅에는 애굽 전역이 우박이 쏟아져 가지고 모든 농작물들이 다 망가졌을 때에 농사 지은, 지은 것마다 하나도 거둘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아니하였더라. 자연재앙이 오질 않아요. 하나님 지키는 자리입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는 애굽 전역이 캄캄한 흑암으로 덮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성경 강조합니다. 고센 땅에는 빛이 있었더라. 이 빛이 바로 누굽니까? 말씀의 결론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생명의 빛이 비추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년 중년을 지나갑니다. 말년이 가장 아름다운, 가장 축복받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